가성비 쇼핑 언박싱 영상입니다. 108배 절방석, 조화 부케, 베개 등 다양한 제품들을 소개합니다. 실용적이고 저렴한 아이템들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아문젠 108배 절방석으로 편안한 휴식을 누려보세요. 부드러운 아문젠 소재가 안락함을 더하고 소파나 쿠션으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아름다운 민화 붓꽃 그림이 담긴 모노라이크 스탠딩 페이퍼 프레임 4x6 액자 10개 세트입니다. 감성적인 인테리어 효과를 더하고 소중한 사진을 특별하게 간직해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부드러운 텐셀 소재와 메모리폼의 편안함을 느껴보세요. 탑베딩 베개가 25% 할인된 특별가격 14,900원에 당신을 기다립니다. 꿀잠을 위한 완벽한 선택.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에이스연마 날개페파 샵 60으로 작업 효율을 높여보세요. 핸드그라인더에 최적화된 이 날개페파는 6% 할인된 7,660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정밀 공구, 전동 공구 작업에 필요한 필수템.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화사한 화예원 레이스 웨딩 조화 부케로 특별한 순간을 더욱 아름답게 셀프 촬영, 브라이덜 샤워의 로맨틱한 분위기를 더해보세요. 16,800원의 행복으로 당신의 추억을 더욱 빛나게 만들어드립니다.